안전! 안녕하세요. 평범 이하의 남자, 여러분 노후의 런닝메이트 현장아재입니다. 여러분, 이제 일억은 정말 돈도 아닙니다. 만약 여러분이 퇴직금을 삼십 년 뒤에 일시금으로 수령한다면 말이죠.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? 제가 친구들에게 자주 드는 예입니다. 네 개 다섯 개 천 원이던 우리의 친구인 오뎅과 붕어빵이 왜 이제는 우리에게 먼 당신이 되었을까요? 시간이 지나서 물가가 올랐기 때문이죠. 우리끼리 인플레라는 어려운 말은 쓰지 맙시다. 한마디로 시간이 지날수록 같은 걸 사려면 돈을 더 내야 된다는 거죠. 그럼 안전하다는 이유로 일시 수령한 퇴직금의 삼십 년 뒤 가치는 어떨까요? 집은 제쳐두고 좋은 자동차 한 대는 살 수 있을까요? 그럼 해결책이 도대체 뭘까요? 생각보다 아주 간단합니다. 바로 디씨형 퇴직연금 계좌로 복리로 굴리시면 됩니다. 저는 내년부터 할 거고요. 수익률도 여러분께 전부 다 공개하면서 함께 갈 겁니다. 아무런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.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함께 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 함께 갑시다. 현장아재였습니다.